미녀와 야수. 아주 먼 옛날 차림새가 허름한 할머니가 왕자가 살고 있는 성을 찾아와 부탁했어요. 이 장미꽃을 드릴 테니 하룻밤만 재워주구려. 왕자는 할머니의 차림새를 보고 단박에 거절했어요. 그런데 그 할머니가 갑자기 아름다운 요정으로 변하는 게 아니겠어요? 화가 난 요정은 버릇없는 왕자를 무시무시한 야수로 만들고 성 안의 모든 사람에게도 저주를 걸었어요. 이 장미의 마지막 꽃잎이 떨어지기 전에 왕자가 누군가와 진정한 사랑을 나눈다면 저주가 풀릴 것이다. 그리하지 못하면 영원히 야수로 살리라. 한편 성 근처 마을에 벨이라는 총명하고 예쁜 아가씨가 살았어요. 벨은 책 읽는 것을 좋아해서 틈만 나면 책을 읽었는데 책방에 갈 때면 종종 게스통과 마주쳤어요. 게스통은 자신이 가장 잘생기고 용감하다고 뽐내는 거만한 남자였어요. 그래서 마을에서 가장 예쁜 벨과 결혼해야 한다고 생각했지요. 벨, 책은 읽어서 뭐해? 책은 집어치우고 나와 결혼이나 하지. 게스통은 예의 없고 무식한 데다 책은 아무 쓸모없다고 생각했어요. 벨은 그런 게스통이 전혀 마음에 들지 않았어요. 어서 내 책을 내놔요, 게스통. 어느 날 벨의 아버지 모리스는 발명품 대회에 참가하려고 말을 타고 집을 나섰어요. 마을 사람들은 벨의 아버지가 우스꽝스러운 발명품이나 만드는 별난 사람이라고 수군거렸지만 벨은 항상 아버지를 믿고 자랑스러워하며 진심으로 사랑했어요. 해가 저물 무렵 숲속을 지나던 벨의 아버지는 길을 잃고 말았어요. 어디선가 늑대의 울음소리가 들리자 마차를 끌던 말은 놀라 도망가 버렸어요. 숨을 곳을 찾아 달리던 아버지는 어느 높다란 철문 앞에 다다랐어요. 어쩔 수 없이 철문을 열고 음침한 성으로 들어간 벨의 아버지는 깜짝 놀랐어요. 성 안은 환하고 아름다웠으며 촛대뿐만 아니라 시계까지 말을 하며 움직였어요. 저희는 뤼미에르와 콕스워스입니다. 편히 쉬시지요. 그때 갑자기 모습이 무시무시한 야수가 나타나 화를 내며 소리쳤어요. 당신은 누군데 여기 있지? 뭘 훔쳐보려고 내 성에 들어온 것이냐? 어, 그, 그게 아니라 늑, 늑대를 피해 잠시 머물 곳이 필요할 뿐입니다. 그래? 그럼 가장 안전한 곳을 알려주지. 그러고는 벨의 아버지를 지하 감옥에 가두어 버렸어요.
벨의 아버지가 마을을 떠난 사이 게스통은 벨을 찾아가 거만하게 말했어요. 벨, 당신의 꿈을 내가 이루어주지. 나와 결혼하는 꿈 말이야. 벨은 게스통의 말에 어이가 없었어요. 게스통, 그만 나가주시죠. 난 당신과 결혼할 생각이 전혀 없으니까요. 다음 날 벨은 혼자 돌아온 아버지의 말을 보고 깜짝 놀라 외쳤어요. 필립, 어떻게 된 거니? 아버지는 어디에 계셔? 서둘러 아버지를 찾아 나선 벨은 숲속을 헤매다 성 앞에 이르렀어요. 그리고 정원에 아버지의 모자가 떨어져 있는 것을 보고 용기를 내어 성 안으로 들어갔어요. 벨은 한참을 헤맨 끝에 지하 감옥에서 떨고 있는 아버지를 발견했어요. 벨, 여기 오면 안 돼. 어서 가거라. 이곳에는 무서운 야수가 있단다. 그때였어요. 여기서 뭣들 하는 것이냐? 함부로 내 성에 들어오다니. 으르렁거리는 소리에 뒤돌아선 벨은 어둠 속에 있는 야수를 보고 너무 놀랐어요. 벨은 두려웠지만 용기를 내어 야수에게 말했어요. 제발 아버지를 보내주세요. 대신 제가 이곳에 남을게요. 야수는 그 제안을 받아들였어요. 좋아. 그럼 이제 너는 영원히 이곳에 있어야 한다. 마을로 돌아온 벨의 아버지는 마을 사람들에게 도움을 청했어요. 도와줘요, 제발. 내 딸이 무시무시한 야수에게 잡혔다오. 하지만 사람들은 다들 정신나간 영감이라며 비웃을 뿐이었어요. 그 모습을 지켜보던 게스통은 이 일을 이용해 벨과 결혼해야겠다고 생각했어요. 한편 성에 남게 된 벨은 마법에 걸린 신하들과 만났어요. 아가씨는 정말 용감한 일을 한 거예요. 차추전자 포츠 부인이 벨을 위로했어요. 하지만 저는 다시는 아버지를 만날 수도 없고 꿈도 모두 잃어버렸어요. 벨은 슬픔에 잠겨 말했어요. 그날 저녁 야수의 식사 초대를 거절한 벨은 배가 고파서 밤늦게 부엌으로 갔어요. 벨을 본 마법에 걸린 신하들은 노래하고 춤을 추며 벨을 위해 멋진 파티를 열어 환영해 주었어요.
우리의 손님이 되어주셔서 정말 기뻐요.
식사를 마치고 성 이곳저곳을 둘러보던 벨은 야수가 절대 가지 말라고 말한 서쪽 방에 우연히 들어가게 됐어요. 그 방은 어둡고 부서진 가구와 깨진 거울로 어질러져 있었어요. 벨은 한쪽 구석에서 눈부시게 빛나는 장미 한 송이를 발견했어요. 유리 덮개 속에 든 장미의 꽃잎 몇 장은 이미 떨어진 채였어요.
벨이 장미를 만지려는 순간 갑자기 나타난 야수가 장미를 낚아채며 험악한 목소리로 외쳤어요. 여기 오면 절대 안 된다고 말했을 텐데 당장 이 방에선 나가시오. 어서! 야수의 태도에 겁을 먹은 벨은 눈물을 흘리며 성을 뛰쳐나왔어요. 무서워서 더 이상은 여기 못 있겠어. 그러나 말을 타고 달리던 벨은 얼마 못 가 늑대 무리에 둘러싸이고 말았어요. 늑대들이 벨을 공격하려는 순간 야수가 나타났어요. 야수는 사나운 늑대들과 싸웠어요. 한참 뒤 늑대들은 어두운 숲속으로 도망갔어요. 야수는 벨을 구했지만 여기저기 상처를 입고 말았어요. 성으로 돌아온 야수가 말했어요. 벨, 당신이 도망치지만 않았어도 이런 일은 없었을 거요. 당신이 그렇게 겁주지만 않았어도 도망치지 않았을 거예요. 맞받아치던 벨은 부드럽게 한마디 덧붙였어요. 고마워요. 목숨을 구해줘서. 그냥 할 일을 했을 뿐이요. 야수의 말투도 한결 누그러졌어요. 게스통은 벨과 결혼하기 위해 의사에게 돈을 주고 벨의 아버지가 정신이 나간 걸로 꾸며달라고 부탁했어요. 그렇게 벨의 아버지를 정신병원에 가두고 나서 아버지를 구하려는 벨에게 결혼 승낙을 받아내려는 속셈이었어요. 야수는 더 이상 무례하거나 거칠게 행동하지 않았어요. 하루하루 벨과 함께하는 시간이 흐르면서 점점 더 친절하고 다정해졌어요. 숲에 사는 작은 새들도 더 이상 야수를 무서워하지 않았어요. 새들은 야수의 몸에 내려앉거나 손바닥에 있는 모이를 쪼아먹었지요. 어느 날 야수는 벨을 위해 멋진 저녁을 준비했어요. 예쁜 드레스를 입은 벨은 눈부시게 아름다웠지요. 양복을 차려입은 야수는 신사처럼 행동했어요. 신하들은 하루빨리 벨과 야수가 사랑에 빠지고 마법이 풀려서 야수는 물론 성 안의 모든 신하들이 다시 사람의 모습으로 돌아가길 바랐어요. 저녁 식사를 마치고 벨과 야수는 아름다운 음악에 맞춰 춤을 추었어요. 처음에는 서로 마주보는 것이 어색했지만 둘은 이내 무도회장을 가로지르며 춤에 푹 빠져들었어요.
벨은 행복했지만 아버지가 너무나 보고 싶었어요. 벨의 마음을 알게 된 야수는 마법의 거울로 벨의 아버지를 보여주었어요. 거울 속에서 혼자 아파하는 아버지를 본 벨은 눈물을 글썽거렸어요. 그 모습을 본 야수는 장미의 꽃잎이 몇 장 남지 않았지만 사랑하는 벨을 집으로 돌려보내주기로 마음먹었어요. 집으로 돌아온 벨은 아버지를 정성껏 보살폈어요. 그런데 갑자기 게스통이 벨의 아버지를 정신병원에 데려가려고 마을 사람들과 함께 마차를 끌고 나타났어요. 당신이 나와 결혼한다면 아버지를 풀어줄 수도 있지. 게스통, 결혼은 꿈도 꾸지 마요. 아버지! 아버지! 야수는 정말로 있어요. 벨은 아버지가 미치지 않았다는 것을 증명하려고 마법의 거울을 통해 야수의 모습을 사람들에게 보여줬어요. 사람들은 겁에 질려 웅성거렸어요. 벨은 야수가 비록 외모는 무섭지만 마음씨는 따뜻하고 친절하다고 말했어요. 그러나 질투에 눈이 먼 게스통은 겁먹은 마을 사람들을 부추겨 성으로 갔어요. 야수를 없앱시다. 내가 야수를 죽여 마을을 구하겠소. 마을 사람들은 성문을 부수고 성 안으로 우르르 몰려들어갔어요. 성 안에 있던 신하들은 용감하게 맞서 싸웠어요. 모자걸이는 주먹을 날리고 옷장은 내려앉아 찌부러뜨리고 의자들은 발로 걷어차고 마을 사람들은 결국 걸음아 날 살려라 하고 모두 도망치고 말았어요. 혼자서 성안 깊숙이 들어간 게스통은 결국 야수를 찾아 공격했어요. 야수는 벨을 그리워하다가 병에 걸려 싸울 힘조차 없었어요. 게스통과 힘겹게 싸우던 야수는 자신을 도우러 달려오는 벨의 모습을 보고 기운을 차려 게스통을 밀쳐내며 벨에게 가려고 했어요. 그러나 비겁한 게스통은 그 기회를 이용해 야수의 등을 찔렀어요. 칼에 찔린 야수가 쓰러지려는 순간 게스통도 중심을 잃고 난간 아래로 떨어지고 말았어요.
벨, 와줘서 고맙소. 마지막으로 당신을 꼭 한번 보고 싶었는데.
쓰러진 야수의 눈은 감기고 몸은 움직이지 않았어요. 벨은 야수에게 엎드려 울며 말했어요. 안 돼요. 제발 제 곁을 떠나지 마세요. 당신을 사랑해요.
순간 주위가 조용해졌어요. 벨의 눈물이 야수의 얼굴에 떨어지자 하늘에서 환한 빛이 쏟아지며 야수의 몸을 휘감았어요. 야수의 몸이 공중으로 떠오르더니 신비한 불빛과 함께 빙글빙글 돌면서 서서히 사람으로 변해갔어요. 벨은 놀란 눈으로 그 광경을 바라보았어요. 야수는 멋진 왕자로 변했어요. 드디어 마법이 풀린 거예요. 벨, 나요. 원래의 모습을 되찾은 왕자가 다정하게 말했어요. 벨은 왕자의 눈을 깊이 들여다보았어요. 정말 당신이군요. 신비한 빛이 성을 감싸자 먹구름이 걷히며 신하들도 모두 다시 사람이 되었어요. 벨과 왕자는 함께 춤을 추었어요. 아버지와 신하들은 기쁜 마음으로 왕자와 벨이 춤추는 모습을 바라보며 축복했어요. 둘은 언제까지나 서로를 아끼고 사랑하며 행복하게 살았답니다.